오늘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 수린이랑 경주 놀러왔습니다. 진짜 어렵게 주차를 드디어 하고 두 시가 넘었는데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수린이는 하, 차에서 한 시간 반 동안 주차할 때까지 자서 깨웠어요. 다행히 수린이가 잘 자줘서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가 덥지도 춥지도 않아서 완전 최고입니다. 그리고 잔디 배경으로 너무 예쁘죠? 수린이 한번 보여줘.
수린이.
수린이 <laughs> 방금 깨어나서 약간 비몽사몽합니다. 이따가 머리 이쁘게 묶어줄게요. 뿅!
찍는 중입니다.
수린이 지금 갈비탕이랑 물냉면 맛있게 먹고 디저트 먹으러 카페 갈 것 같아요.
됐어요?
네.
음.
자, 이제 베이글 먹으러 이동하는 길에 예뻐서 찍습니다.
음, 네.
어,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무덤 앞에서 수린아. 음, 수린이.
수린이.
아무튼 외국인들도 많고 지금 그렇습니다. 뿅! 수린아. 안녕. 예쁘네요.
이제 실내에 들어와서 어, 간식 먹이고 있어요.
어, 또 탔다. 아니구나.
어, 졸릴 때 됐나? 자, 여기서 먹이고 있습니다. <laughs> 분유를 먹고 있는 수린이입니다.
음, 수인이.
밖에서 이유식 먹이기가 진짜 너무 힘드네요. 이제 돌 지나고 이유식이랑 분유 안 먹으면 좀 편해질까요? 아무튼 이 시절이 진짜 기록해두고 싶은 시절이긴 해요. 나중에 옛날에 이랬구나 싶겠지, 이거 보면서? 이제 식당에서 밥 먹고 이러면은 와. 이뻐라. 아, 웃는다. 아이고, 아이, 이뻐. 지금 저녁 먹으려고 식당 찾아보고 있습니다.
아, 엄마 조용히 해야 돼. 과야.
자, 이제 저녁을 먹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차로 이동하고 있어요. 수린이는 이제 차에서 자면 좋겠네요. 과연 잘까? <laughs> 잘 것 같아?
아니? <laughs>
<laughs> 얘 오늘 낮잠 한 번 잤나?
어. 아까 차에서 한 번 길게.
헐. 어떡해. 오늘 밤잠을 푹 잤으면 좋겠다.
집에서 낮잠 한 번 자고, 아까 한 번 자고.
집에서 낮잠 잤지, 짧게.
어.
사십 몇 분. 그러네. 수린아, 오늘은 밤잠 길게 자. 귀여워.
그래서 진짜 진짜 잘 듣다가 중간부터 안 해 하고.
아, 웃겨.
음, 수린아, 경주야. 근데 경주 관광지 황리단길은 애기 다 데리고 오긴 좀 힘든 것 같아요.
어.
그치?
어.
아, 너무 힘들었어. 웨이팅도 너무 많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오늘의 하루 마무리 끝. <laughs> 자, 집에 왔습니다. <laughs> 수린이, 잘 잤어? <laughs> 네, 꺼내줄게요.